이제 페리뇽 아저씨에게 그 수도원에서, 자, 우리는 이걸 해결을 해야 한다. 이 병이 깨지지 않게 이렇게 잘 해결을 해봐라. 와인을 좀 잘 어떻게 좀 케어를 해봐라. 이런 명을 받고 페리뇽 아저씨가 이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오, 형제들이여, 나는 지금 별을 봤어요. 자, 이렇게 샴페인이 무엇이고 어떤 역사인지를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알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요한 포인트죠. 샴페인이 비싼 이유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 또 이 샴페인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양조 방식에 관해, 양조 과정에 관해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페인의 양조 방식을 처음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드라이 와인을 만들게 됩니다. 그냥 와인을 만드는 거예요. 이런 기본이 되는 베이스 와인을 만드는 게 첫 번째 단계가 됩니다. 자, 요거 잘 생각해보면 베이스 와인, 바닥, 기본이 되는 와인, 그럼 뒤에 뭔가가 더 있다는 거겠죠. 자, 두 번째 과정은 블렌딩입니다. 이 만들어 놓은 베이스 와인들을 섞어야 된다는 거겠죠. 자, 여기서 두 가지 경우가 존재를 합니다. 첫 번째는 빈티지의 블렌딩이고요. 두 번째는 품종의 블렌딩입니다. 빈티지의 블렌딩이라고 하면 샴페인은 대부분 빈티지가 안 써 있어요. 다른 와인들은 보면은 무슨 와인, 몇 년 이런 게 써있는데 샴페인은 웬만하면 안 써있는 경우들을 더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일관된 품질, 거기서 오는 고객들의 항상 어느 정도 이상 만족할 수 있는 맛들을 표현해내기 위해 베이스 와인을 만들어 놓았던 걸 창고에 잘 보관을 해놔요. 그래서 그날 좀 그 해 좀 작황이 안 좋았던 해다, 포도 농사가 잘 안 됐다 그럴 때는 그 베이스 와인들을 꺼내와서 같이 섞어서 일관된 품질을 만들기 위해 빈티지의 블렌딩을 실시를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품종 간의 블렌딩인데요. 보통 샴페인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 품종으로 만들어집니다. 피노누아, 피노메니에라는 레드 품종 두 개고요. 또 하나는 샤르도네라는 화이트 품종입니다. 샤르도네 같은 화이트 품종은 화이트 품종이다 보니까 가장 산도가 좋아요. 그래서 이 와인이 만들어졌을 때 산도와 숙성 저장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많이 하게 되고요. 피노누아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바디감, 구조감들에 대한 영향을 많이 주게 됩니다. 그 다음 피노메니에는 그 안에서 느껴지는 과실의 풍미들을 좀 보충해주는 그런 역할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품종의 블렌딩을 실시를 하고요. 세 번째 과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과정이에요. 2차 병입 발효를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샴페인 제조 방식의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원래 만들어진 와인이 있어요. 그럼 이미 발효를 한번 한 와인이잖아요. 이 와인을 갖고 섞어서 블렌딩을 한 와인이 있어요. 이 와인에 다시 한번 liqueur de tirage라는 <laughs> 성분을 넣어서 뚜껑을 막고 한 번 더 병 안에서 발효를 하게 됩니다. 이 liqueur de tirage라는 애가 당분과 효모, 효모의 영양분이 합쳐진 뭐 혼합물 같은 건데요. 얘를 병 안에 넣고 뚜껑을 막아버리게 되면 이 안에서 효모가 그 당분을 먹고 한 번 더 발효를 일으키게 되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효를 하면은 당분을 효모가 먹고 뭐랑 뭐가 나온다? 알코올과 이산화탄소. 근데 이산화탄소가 날아갈 곳이 없이 병이 막혀있네? 그럼 그 이산화탄소 자체가 병 안에 있는 액체에 녹아들어서 기포감을 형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기가 막히죠. 이게 바로 가장 두드러지는 양조 과정, 2차 발효가 있다라는 샴페인의 특징적인 요소입니다. 여기서 끝나냐? 그게 아니죠. 맛이 달라야 되는데 기포는 그렇게 만든다 치자. 맛이 뭐가 달라지냐? 자, 효모를 같이 넣는다고 했죠. 그럼 효모가 막 당분을 잡아먹었어요. 그리고 효모가 이제 당분을 다 잡아먹고 이제 할 일을 다해서 이렇게 죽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병 안에 있는 효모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바닥으로 가라앉고 그대로 남아있게 되죠. 이 죽어있는 효모, 이 효모와 안에 있는 만들어진 이제 샴페인이 되기 전에 있는 어떠한 술이겠죠. 그 술이 효모와 만나면서 효모 자가분해라는 과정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일어나는 샴페인의 독특한 풍미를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그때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제 그 과정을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효모 자가분해라고 표현을 하고요. 거기서 만들어지는 특징적인 풍미들, 다른 스파클링과 구분되는 것들이 바로 빵, 비스켓, 빵 반죽, 좀 고소한 브리오슈, 견과류 같은 풍미들이 그때 만들어져요. 그래서 샴페인이 다른 스파클링과 먹었을 때 좀 이거 약간 좀 쿰쿰한데? 왜 고소하지라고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효모 자가분해 과정에서 오는 풍미들의 영향입니다. 자, 근데 이 효모 찌꺼기를 먹을 수는 없잖아요. 뭐 물론 그 상태로 먹는, 침전물이 있는 상태로 먹는 스타일들도 있어요. 샴페인과 좀 다른 ancestral method라고 하는 뭐가 있긴 있는데, 그럼 이제 이 안에 있는 애들을 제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riddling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삼각형처럼 생긴 삐삐트라는 삼각형 대가 있어요. 그게 아니면 기네팔트로라고 하는 요즘에 만들어진 어떤 공학적인 기술이 있는데, 포인트는 뭐냐? 샴페인을 거꾸로 이렇게 꽂아요.
샴페인 안에 이렇게 막 안에 이제 효모 찌꺼기들이 막 얘네랑 이제 접촉을 하면서 이 안에 풍미가 잘 만들어졌어요. 그럼 얘를 거꾸로 꽂아요. 그럼 효모 껍데기들이 아래쪽으로 점점 모이겠죠. 그러니까 골고루 아래쪽으로 모이게 점점 각도를 세워가면서 병을 돌려줍니다. 그럼 마지막엔 이 병 끝에 아주 잘 모여있겠죠, 찌꺼기들이. 이 과정을 needling 작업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needling 작업이 끝나면 그 끝에 모여있는 부분을 급속 냉각을 시킨 뒤에 바깥으로 날려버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무언가를 첨가한 뒤에 마지막 최종 병입을 하게 됩니다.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에 뭐 사용되는 단어들이 이제 뭐 불어로 만 dégorgement, dosage 뭐 이런 게 있어요. 다시 한번 dégorgement, dosage. 뭐 정확한 발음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불어를 잘 못해서 어쨌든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이 최종 병입하는 이 안에 있는 거 빼고 넣는 그런 것들을 이제 dégorgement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dosage는 그 날린 다음에 그 날라갔으면 날라간 만큼 와인 병이 비겠죠. 그 안에 최종적으로 나머지 당분과 와인의 혼합물을 추가를 해줍니다. 그 과정을 dosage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때 포함되는 당분의 양 때문에 샴페인의 최종적인 당도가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병입 과정이 끝나게 되면은 샴페인이 완성이 될 줄 알았죠. 하지만 아닙니다. <laughs> 마지막에 dosage 과정에서 다시 한번 liqueur de Pastillon이라는 그 첨가물을 넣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새로운 게 추가가 되면은 얘네가 다시 또 잘 섞이면서 안정화 과정을 거쳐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최종 병입을 한 이후에도 안정기 병숙성 과정을 거친 뒤에야 샴페인이 출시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샴페인 양조 과정을 어렵다면 어렵고 복잡하다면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좀 번거롭네.
그치, 복잡하지? 골치 아프지? 번거롭고 너 말대로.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사실 샴페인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고 그 많이 가는 작업에서 나오는 인건비도 있겠지만 뭐 말했듯이 병입하고 뭐하고 양조 과정이 되게 복잡하고 길잖아요. 그만큼 투자되는 비용도 많고 보관해야 하는 기간도 길고 뭐 사용되는 무언가들도 많기 때문에 장비들도 기본적인 단가가 다른 스파클링 와인들에 비해 비쌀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샴페인이 비싼 이유겠죠. 자, 오늘 와, 정말 길게 찍은 것 같아요, 영상. 그지? 평소보다 진짜 길게 찍었는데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어떤 샴페인을 드셔보시는 게 처음에 접하기에 좋고 경험을 하시기 좋을지 요거 한 두 가지 정도만 추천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요거는 뭐 그냥 저의 개인 취향이니까요. 편안하게 받아들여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모에 샹동입니다. 네. 돔페리뇽과 같은 샴페인 하우스에서 만드는 엔트리급의 샴페인이죠.
가장 샴페인의 특징을 잘 느낄 수 있는 뭐 그런 기본적인 샴페인인 것 같아요. 또 웬만한 마트 가면 다 판매를 하니까 접근성도 좋은 부분도 있고요. 두 번째는 파이퍼 아이색이라는 샴페인입니다. 이 샴페인 역시 접근성이 좋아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요즘에는 편의점에도 와인이 뭐 주류 특화 매장 뭐 이런 것도 많고 뭐 그런데 보면은 파이퍼 아이색이 정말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또 금액도 뭐 다른 엔트리급 샴페인에 비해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요. 그런 이유에서 이 두 가지 샴페인을 추천을 드리고요. 기회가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고 또 그런 샴페인 즐기실 때 잊으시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정말 길고 어려운 영상이었잖아요. 재밌게 설명한다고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 영상을 한 번 더 보시면서 드시면 또 더 재밌고 머리에 쏙쏙 박히는 그런 경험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샴페인을 즐기고 알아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고 유익한 영상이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Follow that dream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씨였습니다.
그거 보여줘야지.
뭐야? Here's looking at your kids.